2018 자카르타-팔렘방 아시안게임이 18일 오후 7시 자카르타 겔로라 붕카르노 주 경기장에서 개회식을 열고 16일간의 열전에 들어갔습니다. 아시안게임은 올림픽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규모가 큰 종합 스포츠 대회로 올해 18회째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열리는 아시안게임은 1962년 제4회 자카르타 대회 이후 56년 만입니다. 이번 대회의 영문 슬로건은 Energy of Asia, 아시아의 에너지로 다양한 아시아의 문화가 합쳐질 때 세계에서 주요한 힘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난 15일 제18회 자카르타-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 6회 대회 연속 종합 2위 수성에 도전하는 대한민국 선수단은 결전의 땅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입성했습니다. 김성수 선수단장이 이끄는 선수단 175명은 15일 한국을 떠나 7시간 비행 끝에 현지 시간 오후 8시 30분 자카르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예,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한인회에서 이렇게 열렬히 환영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한인 사회에서도 이번 아시안 게임에 남북 단일팀 출전한 것을 매우 높이 평가하고 계시는 듯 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대한민국 선수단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라는 대로, 그리고 또 여기 인도네시아 교민들이 원하는 대로 정말 좋은 경기를 펼치고 남북 간의 좋은 분위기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아시안 게임보다는 더 다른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게임을 넘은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 이것을 늘 염두에 두고 임하겠습니다. 지금 6년 연속 2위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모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기흥 대한체육회장, 김창범 주인도네시아 한국 주재대사, 양영현 인도네시아 한인회장, 강희중 인도네시아 대한체육회장 등 동포 20명이 선수단 대표에게 꽃다발을 건네며 뜨겁게 맞이했습니다. 동포들은 대한민국 선수단의 우승을 기원합니다. 대한민국 아시안게임 선수단을 환영합니다. 라는 글이 적힌 현수막을 펴들고 태극전사들의 기를 북돋웠습니다. 39개 종목에 1,044명의 선수단을 파견한 대한민국은 지난 16일 공식 입촌식에 참가했고 한국 태권도 품새 대표팀은 19일 일요일 남녀 태권도 개인전, 단체전 4종목에서 금메달 2개와 은메달 1개, 동메달 1개를 따냈습니다. 강민선 선수가 남자 개인전 결승에서 이란의 바크티아르 크로시를 물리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 한국 선수단의 첫 금메달입니다.
올해 asiangame에 참가하는 선수단은 총 11,300여 명으로 40개 종목에 걸린 465개의 금메달을 놓고 9월 2일까지 경쟁하게 됩니다.
태권도가 매번 일장이 뒤쪽에 있었는데 이렇게 본진과 같이 입국을 하게 되니까는 조금 더 아시안 게임에 온 실감이 나고요. 또 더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뭐 3연패라는 큰 타이틀을 놓고 있는 경기라 좀 부담도 되고 긴장도 될 수 있지만은 그냥 매 경기 늘 하던 대로 경기에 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워낙 더운 날씨에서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여기에는 인도네시아 날씨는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뭐 경기에 큰 지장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지금부터 적응하는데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자카르타는 저번에도 한번 와봤던 경험이 있고 또 이번에 두 번째인데 그렇게 뭐 많은 이제 얘기를 드렸지만은 그냥 경기에는 큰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KTV가 전해드렸습니다.